소금 사막을 달리다 1부.
우와, 세계 최대의 소금 평원. 유운이 소금 사막을 보는 게 평생 소원이었는데 드디어 오게 됐네. 내 평생의 꿈을 이뤘어. 리오, 네 기분은 어떨지 궁금하네. 아름다운 풍경에 감동하는 마음을 넌 이해할까?
아름다움 정의 불가 표현할 수 없음.
아, 우리 팀은 운도 좋아. 레인보우 레이스에 참가할 기회를 얻다니.
그냥 기계인 척하긴 너무 힘들다. 이 평원이 4만 년 전 인간의 손길이 닿기 전에 어땠는지 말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하지만 우주가 준 임무를 잊으면 안 돼. 대장, 우주의 메시지 도착, 참가 준비 바람.
나 자연과 교감 중이라고 전해줘. 거울 같은 호수엔 하늘이 고스란히 반사되고 아름다운 홍학들엔 감탄이 절로 나와. 거기다 이렇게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다니.
자연과의 교감, 계산 불가, 메시지 오류, 메시지 오류, 메시지 오류. 어떨 땐 대장이 참 안 됐다가도 그 마음이 사라진다니까.
노라, 몸 좀 풀어. 뛰려면 준비 운동을 해야지.
참가자 여러분 주목해주세요.
신혜야, 시작하나 봐.
신사숙녀 여러분 환영합니다. 볼리비아 국민의 후원에 힘입어 펼쳐지는 제1회 국제 레인보우 경주대회. 유니 소금 사막을 가로지르는 경주가 곧 시작됩니다. 참가자 여러분은 출발구역으로 모여주세요.
우주야, 범아, 빨리 안 나오고 뭐해? 어서 나와 빨리. 뭘 그렇게 꾸물대? 내가 꼭 데리러 들어가야겠니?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고.
오, <laughs> 오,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. 우와, 이 신발 진짜 마음에 든다.
<laughs> 정말 끝내준다. 잘 맞다니 기뻐. 운동 에너지를 재사용하는 신발이야.
세게 디디면 더 높이 뛰어올라. 아주 완벽해.
<laughs>
아, 뭐야? 텐트 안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?
당장 멈춰! 도대체 뭐 하는 녀석들이야?
궁금한 게 있는데 천장이 무게를 견딜까요? 우리 위에 사람들이 잔뜩 있는데.
그런 문제는 나한테 맡기고 자넨 소금 채굴에만 집중하도록 해. 그게 없으면 내 배터리가 작동이 안 되니까 자네 일에 집중해 리튬이나 캐내라고. 그리고 더 이상 질문하지 마. 제대로 된 에너지원만 있으면 내 C6 로봇이 강력한 힘과 속도로 그 귀찮은 메탈리온들을 아주 박살내버릴 거야.
그렇지만 C6는 너무 거대하지 않을까요? 어?
천장이 무너질까봐 걱정이면 우리 위로 못 뛰어가게 만들면 되잖아.
그걸 어떻게 해?
머리를 쓰라고. 중간 지점에 음식 가판대를 세운 뒤 선수들을 불러서 공짜로 음료나 음식을 주는 거야. 그럼 문제 해결이지.
정말 천재세요. 그러니까 사령관님이시지요. <laughs> 근데 먹을 게 없는데요. 하필 사막 한복판이라서. 음식 가판대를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그런 세세한 건 알아서 처리해.
알겠습니다. <laughs> 지금부터 모두 푸드트럭을 준비한다!
어? 제 신메뉴예요. 요리 이름은 소금 평원 위로 떠오른 태양. 한번 시식해 보세요.
이게 다 무슨 요리지? 음? 아하.
샐러드롤과 옥수수 수프, 돼지고기, 신선한 빵과 버터죠.
아하.
어때요? 저만의 비법으로 만든 건데.
아하, 맛이 끝내주는데. 참가자들 모두 헤어나오지 못하겠어.
참가자 여러분, 이제 곧 경주가 시작됩니다. 오, 좋았어. 오늘 우리의 사랑스러운 마스코트 찰리도 대회를 함께합니다. 자유와 평화의 상징으로 여러분을 안내할 겁니다. 모두 제자리에 준비, 출발!
어? <laughs> 범아, 신나게 놀아보자. 우리가 모든 대륙의 컬러 스탬프를 다 모으면 좋은 일을 응원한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. 환경을 위해 뭔가 할 수 있다면 좋은 거잖아.
내 옷 망치는 게 환경을 돕는 거라고?
걱정 마. 빨면 다 지워지니까. 천연 염료거든. 그냥 즐기면 돼. 서둘러! 빨리 스탬프 받으러 가자.
잠깐만!
이야! 중계소의 첫 참가자가 도착했군요. 남극 대륙의 스탬프를 받으셨습니다.
어?
<laughs>
우주도.
미안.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. 복수하고 싶으면 다음 구간에서 날 이겨봐.
그거야 쉽지.
<laughs>
넌 끝났어.
오, 아, 이거 끝내준다. 무료 마사지기 같아. 그리고 난 초록색이 좋아. 오, 오, 오.
<laughs> 무료 제공 음식이니 마음껏 드세요. 레모네이드도 있습니다.
오, 맛있겠다. 잠깐만요. 하나만 고를게요.
<laughs>
아이고, 왜 이래요? 이거 무료 음식 아니에요?
카트를 살짝 옆으로 옮겨야 해서요. 따라오세요. 자리 잡은 뒤엔 마음껏 드셔도 되니까요.
아, 기다려요. 아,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아주 잘했어. 계속 움직여, 더 빨리.
무료로 점심을 준다는데 얼른 가서 먹자.
설마 지진인가?
<laughs>
시그마랑 번번이 부딪히네. 또 뭘 파나 본데 이번엔 또 뭐지?
허가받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. 지금 뭐라고 했든 불법이에요. 원하는 게 뭘까요? 소금 일리는 없잖아요.
네 말이 맞아. 전 세계 리튬 매장량의 절반이 이 평원 밑에 있어. 어서 사진을 찍어.
다른 계획은 있는 거지.
저 사람들 정말 못 말린다. 이대로 물러서면 안 돼. 이번에야말로 따끔한 교훈을 줘야 해.
저기 봐. 또 새로운 로봇이야. 당장 메탈리온들을 불러야겠어.
인피니티 워리어!
메가비스트! 출동할 시간이야!
예. 볼리비아를 향해 가고 있어. 인피니티 워리어와 메가비스트, 유니 소금 사막으로 접근 중. 곧 도착할 거야.
너희로서 도망가! 이 난폭한 고릴라 로봇은 범이랑 나한테 맡겨!
너희도 도망쳐야 하지 않을까?
아이, 왜 이러지?
여기는 그냥 우리한테 맡기고 어서 가서 사람들을 대피시키세요.
알았어. 그럼 너희만 믿는다.
응.
좋아, 고릴라맨! 시그마가 이번엔 무슨 꿍꿍이지?
내 임무는 너희 아키오스톤을 뺏는 거다.
세이버투스 딱 맞춰왔네.
우린 너희가 부르면 어디든 출동하잖아.
다들 왔구나.
싸우고 싶어? 그럼 어서 덤벼봐.
와우, 덩치 큰 깡통이네.
잘 됐어. 너희 모두를 기다리고 있었거든.